우리 참가자 12분. 자, 무대 위로 좀 천천히 올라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야, 정말 오늘 심사 보셨던 두 분은 심사하시기가 너무나 힘드셨을 것 같아요. 아유, 우리 선생님 또 어디 계셨다가 앞으로 나오신대. 아유, 목소리가 이제 8살이셨죠? 함께 서주시고 쭉 앞으로 좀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12분이신데, 자, 아유, 야, 세상에. 뭐, 순번 없이 무순으로 이렇게 서주셔도 될 것 같아요. 12분이 다 나오시면, 아유, 우리 28개월 딸도 함께 이렇게 나와주셨고, 예. 자, 옆으로 이렇게 하게 서주시겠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이분들 좋은 성적 얻을 수 있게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릴까요? 자, 야, 정말 많은 분들이 또 해주셨는데, 먼저 12분 중에 인기상부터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기상 시상에는 우리 김진철 축제위원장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네요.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우리 김진철 위원장님께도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발표하겠습니다. 아쉽게도 한 분에게만 이 인기상을 드려야 됩니다. 이야, 어떤 분이 받으실까요? 예. 자, 인기상 제6회 유채가요제 인기상 박다민 양 축하드립니다. 네. 차렷 인사. 자, 상품권 10만 원. 오, 우리 위원장님 센스가요 대단하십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위원장 잠시만요 서 계시고, 네, 우리 단체 사진 또 기념촬영 있으니까 함께 서시고, 우리 박다민 양 기분 좋아요? 아유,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들어가 주시고, 네, 이제 자리에 들어가시면 돼요. 자, 이번엔 3위 성낙인 군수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아, 군의 의장님께서, 자, 의장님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김지한 우리 군의회장님, 네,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함께 서주시고 3위 상품권 20만 원입니다. 3위! 3위가 왜 28개월이야? 3위 최지희 씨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차렷 인사 축하드리겠습니다. 상품권 20만 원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의장님께서도 여기 함께 딱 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 서주시고, 자, 이번에는 2등 우리 김태명 대회장님께서 수고를 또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바쁘십니다, 대회장님. 예, 박수로 모셔볼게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위는 상품권이 30만 원입니다. 네, 가운데 자리해 주시고요. 2위! 뭐 자꾸 28개월이야? 2위! 말도 말지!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 우리 대장님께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자, 영예 1위입니다. 1위는 성랑인 군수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상품권 50만 원. 자, 우리 성랑인 군수님께서 수고를 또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18회 창녕 낙동강 유채축제 제6회 유채가요제 영예의 1위! 1위! 군수님 직접 발표 한번 해주시죠.
예. 예. 건, 진, 열.
축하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1위 하신 권진열 씨에게는 다시 한번 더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고, 입상하지 못하신 우리 많은 분들에게 참가상 상품권 5만 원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발짝 앞으로 좀 나오실까요? 모두 앞으로 좀 다 나오셔서, 예, 자, 우리 내빈분들도 사이사이에 함께 좀 이렇게 쭉 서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사이사이에 이렇게 쭉 서주시고, 네, 조금만 더 가까이 좀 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군수님 쪽으로 이렇게 중심으로 해서, 네, 네, 대회장님, 예, 이쪽으로 오시죠. 네, 28개월 옆에. <laughs> 자, 앞을 봐주시고, 제18회 창녕낙동강 유채축제 마지막 날 함께했던 제6회 유채가요제 12분의 열띤 무대를 여러분 함께 지켜보셨습니다. 다시 한 번 더 1위를 차지하신 우리 권진열 씨, 그리고 함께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분들에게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 시상에 함께 수고를 해주셨던 김지철 위원장님, 김재한 군의회 의장님, 그리고 또 우리 김태면 대회장님, 성락인 군수님께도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